래프트를? 래프트는 고인물이라고 할 게 있나? 뭐 고인물이라고 하면은 약간 시작하는 빌드의 차이? 왜냐면 지금 이 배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상어한테 공격을 안 받으니까 자원에 대한 손실이 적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계속 자원 모아가지고 집 확장하고 하면 되니까 보통 여기까지 오는 거지. 여기서 이제 달라지는 거는 배를 어떻게 운영하고 그런 거의 차이죠. 오늘은 이제 이 첫 번째 스토리, 그러니까 T를 누르면은 갈 수 있는 데가 나오는데 지금 아직 없고, 여기서 지금 이제 안테나랑 수신기를 만들면은 이제 그때부터 스토리가 진행되는 거라서 오늘은 웬만하면은 대형선까지 가볼 생각이에요. 아, 여기요 보니까? 근데 이게 너무 달라요. 왜냐면 나는 실제로는 되게 안 치우는 성격이야. <laughs> 되게 안 치우는 성격. 그래서 맨날 혼나. <laughs> 맨날 안 치워서 혼나. 그리고 내 책상 같은 경우는 되게 더러워가지고 약간 이제 다른 거지. 네, 이렇게 철로 둘러놓으면은 상어가 공격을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토대 장갑 요거를 설치해주면은 이제 상어가 공격을 못하죠. 여기 바닥 같은 경우는 다 토대 장갑으로 해놔가지고 상어가 이제 공격을 못하는 거죠. 이번에 도전까지 깰라고 한 거라서. 지금 남은 게 89에서 64를 해봐. 25개인가? 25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기서 깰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가야지만 깰 수 있는 것들이라서 우선 여기서는 깰 수가 없어. 여기서는 깰 수가 없고, 저기 이제 마지막 지역 그 도시 쪽으로 가야지만 깰 수 있는 미션들이라서 거기 넘어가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깰 것 같은데, 그전에는 이제 잠깐 노는 느낌? 배나 좀 키우고 그럴까 하는 생각으로 지금 하는 거라서. 환자랑 경찰, 환자, 경찰, 오케이. 수신기 완성. 이제 수신기를 여기 위에다가 조금 이용하기는 어렵긴 하겠지만 새삼 이용하기 불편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다 둬야지.
수신기. 이제 안테나 만들 차례. 안테나 스크랩 볼트는 충분하고, 볼트 스크랩 팩 됐어. 배터리 창, 배터리. 아, 좋아, 완벽하다. 딱 떨어진다. 세웠다. 보자. 나에게 닭다리를 주기 위해서 왔구만. 발보아는 가려고 하면은 엔진을 달아야 돼요. 엔진이 없으면은 못 가요. 거긴 역방향이라 가지고 그 시점부터는 계속 엔진으로 가야 돼요. 가려면은. 저기 있다. 이 게임은 좀 희한해. 보면은 정면으로는 안 보이는데 대각선으로 보면 보여. <laughs> 이게 좀 특이한 것 같아 진짜. 약간 옆으로 보는 그런 게 있어. 캐릭터가 힘이 좋아. <laughs> 혼자서 이 커다란 뗏목을 여기까지. 여기 이게 래프트를 하면은 여기를 자주 와야 돼요. 지금은 이제 자주 올 필요가 없긴 한데 여기 밑에가 진짜 스크랩이 진짜 많아가지고 처음에 스크랩을 좀 잘 못 얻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와야 돼. 이제 다른 섬을 많이 들러가지고 스크랩을 얻을 줄 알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면은 여기를 자주 와야 돼. 이 게임에 신발이 있냐고요? 아, 오리발. 지금 오리발 끼고 있어요. 아니요, 낚시에서 그렇긴 하지. 이제 낚시를 하면 신발이 나오긴 하는데 신지는 못하고 거기다 꽃을 키울 수가 있지. 여기가 이제 이 래프트의 첫 점프맵. 여기 위에가. 옛날에 여기서 많이 떨어졌지. 오랜만이라서 지금 한 번에 가능할까? 이거 둘이서 있으면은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데 혼자 하면은 둘러서 가야 돼가지고. 이 게임 은근 점프맵이 많아요.
여기서 많이 떨어져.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자원은 다 챙겼나? 모르겠네. 나는 이제 많이 해봤으니까. <laughs> 고래가 있으면, 고래가, 그러니까 저도 좀 그게 좀 의문이긴 해요. 이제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고래가 있을 수 있는 환경인데 왜 고래가 없었을까? 상어가 있는데 고래라고 없는 이유가 뭐. 고래 한 마리면은 진짜 고기가 어마어마할 텐데 양이. 연어 나왔다. 연어 보여줄까? 여기 연어 엄청 커. 여기 연어 봐. 아이고, 연어 엄청 커. 이 게임 진짜 연어가 너무, 너무 커. 여긴 연어가 좋지. 여기는 회는 못 떠. 구워만 먹을 수 있어. 회 떠먹어도 맛있을 텐데. 그렇잖아. 아, 이제 죽겠다. 오케이. 아, 상어고기 많이 나오네. 무려 4개나 나와. 약간 상어를 못 잡아서 안 잡는 게 아니라니까. <laughs> 그냥 안 잡는 거야. 상어는 이제 도전과제가 이미 진작에 끝나가지고. 에? 상어 머리를 버리자고요? 왜 나중에 생물연료로 써야 되는데? <laughs> 다 쓸 데가 있는데요? 이거 버리자고? <laughs> 고기가 4개밖에 안 나온다고? 아, 벗자고요? 벗는 건 벗으면 되지. 버리지는 못하겠습니다. 나중에 써야 돼요. 나중에 상어 고기 갈아서 써야 됐어. 다 계획이 있습니다.